첫 번째, 형태를 바꿉니다. 형태적 변화를 주죠. 두 번째, 토양의 물리적 변화를 주죠. 세 번째, 토양의 화학적 변화를 주죠. 자, 교육을 시작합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그 변하는 세상에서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그리고 어떤 위험이 와 있고 어떤 기회가 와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호두 좋지요. 호두 좋아요. 음? 내가 지금까지, 지금도 잠시 위에서 번역을 하고 왔는데, 지금까지 다른 작물들, 많은 작물들을 봅니다만 아직까지도 나는 호두보다 나은 작물을 찾지 못했어요. 어? 왜? 단순히 지금 반짝 뜬다. 요즘 뭐 샤인머스켓 좀 떴죠? 네. 반짝 뜬다. 그러나 반짝 떴던 것도 그게 언제까지 가느냐, 켜져서 끝까지 가느냐, 반짝하고 마느냐, 음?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속성이 얼마나 갈 것인가. 그죠? 지금 잠시 돈이 된다고 해가지고 우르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쫓아가면은 어떻게 돼요? 블루베리, 아로니아 짱 나는 거죠. 특히 샤인머스켓이 요즘 뜬 것은 일본에 수출됐기 때문이에요. 그죠? 근데 얼만큼 더 늘려야 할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미 떴다고 싶은 것은요, 사실은 지고 있는 겁니다. 최고점까지 올라갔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같은 선이나 내리막길이 남아있는 거죠. 오늘 이발소에 가서 머리를 염색을 하면서 비 오는 날은 이발소 장날이에요. 동네 분들 쭈루루 앉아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할 거 아니에요. 농산일을 하죠. 이발소도 할아버지가 여기 이제 한 사십 년, 오십 년 생활을 하시면서 이발사 생활을 하셨는데, 그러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농사를 집니다. 그래서 적게 농사 짓는 건 아니에요. 거의 한 사오천 평 되니까. 근데 그 어르신과 동네 분들과 저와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뜬금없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그 농사 자식들한테는, 젊은 사람들한테 왜 물리지 않으십니까? 했더니, 아, 농사질 자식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자식들은 시골에 내려올 사람들 얼마나 돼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죠. 응? 거의 없어요. 아니, 자식 놈은 그래도 부모가 있고 선대가 있으니까 내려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이프, 즉 며느리죠. 며느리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만일 여러분들이 지금 귀농을 준비한다고 생각하면서 와이프하고는 합의가 됐어. 와이프는 내가 몇 번에 걸쳐서 몇 년간에 걸쳐가지고 설득을 했어. 근데 자식하고는 합의를 봤어요? 자식은 나중에 내려와서 아버지가 해놓은 농장 물려받는다고 하던가요? 그건 장담할 수 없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꿈과 미래의 젊은이들은 생각이 달라요. 응? 그죠? 그걸 여러분이 미리 보고 있느냐? 못 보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미래의 입장과 처지가 바뀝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그럼 젊은이들 생각해 봐요. 지금 예를 들어 우리 부여에 서울 양반이 어? 옛날 생각하고서 내려왔어요. 땅 사고 어? 집터 사고 거기다 몇 억 들여서 집을 졌어. 그런데 이 양반이 처음에는 좋죠. 일 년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동네 사람들하고 마찰 생기고 아니면은 한 삼 년에서 오 년 지나면서 뭐 어딘가가 몸이 좀 안 좋아지고 그러다가 한 십 년 지났어요. 사모님 이제 허리, 허리 자꾸 디스크 생기고 무릎 관절 나가고 노동력을 잃었어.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니까. 그때는 다시 병원에 가까운 데로 가야죠. 여러분들 도심에서도 지금 어? 십 년 된 아파트, 이십 년 된 아파트, 삼십 년 된 아파트, 새로 진, 새로 져서 분양하는 아파트 어디 가고 싶어요?
새로운데.
새로 져서 새로 분양하는 집에 들어가고 싶죠? 그런데 과연 여러분들이 시골은 그런 게 없을까요? 더 극심합니다. 시골에는요, 아무리 좋은 집이라고 해도 처음 싹 졌을 때 그때뿐이지 원가를, 원가를 갖다 보존받지 못합니다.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것은 여러분들이 노후하고 병들고 그때 노동력을 상실했을 때 어떻게 농업을 유지해서 이어나갈 것인가. 예전의 농업이 우리가 세습적 농업이었다면 조상의 조상, 조상의 조상을 다 쳐다봐서 아버지 걸 자식이 물려받고, 옛날 농사짓는 게 직업이 그랬잖아요. 아니, 우리는 계급이 있었잖아. 양반, 쌍놈, 중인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래 아버지가 농사 졌으면 아들도 농사 졌었어야죠. 응? 그게 세습의 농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그 시대가 바뀌었죠. 응? 아버지 농사 짓는 것도 이제 아버지 농사 그만 짓고 때려치세요. 좀 땅 팔아버리고 노후에 그냥 그거 팔아서 그냥 쓰세요라고 하잖아요. 그 변화되는 시기에 바로 기회가 있어요. 어떤 기회냐? 첫 번째, 조직화가 되어야 합니다. 즉 조직화. 왜 조직화가 필요하냐? 여러분이 지금 젊어도 분명히 나중에는 늙을 거예요. 그때 또 이어받을 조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단계 단계별로. 응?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배우고 있죠. 지금은 느리죠. 하지만 여러분도 어느 순간에는 짱짱하게 농사짓는 농사의 최고가 될 겁니다. 그리고 어느 시기 동안 아주 빛나는 시기가 있죠. 그러다가 다시 노쇠하는 시기가 올 거란 말입니다. 그때 조직화를 통해 가지고 그 이어감을 만들어야 합니다. 계속 조직적으로 이어져 나가는 그런 농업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농업회사 법인으로 이 회사를 만드는 것이고, 조직화를 하면서 규모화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농사를 좀 크게 지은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농업이 한계가 있는 게 뭐냐? 이 세습적 농업에서 우리나라는 산악지대잖아요. 평지농업이 아니었잖아. 그러면서 토지를 갖다가 우리나라 해방되면서 어떻게 했어요? 개개인들한테 전부 다 나눠줬단 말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쪼가리 쪼가리 쪼가리가 됐어요. 토지 공개념이 아니라 토지 사개념이야. 응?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 규모화가 안 됩니다.
유럽이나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데는 어때요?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러니까 트랙터 한 대가 트럭보다 훨씬 큽니다, 거기는. 응? 어마어마한 규모로 농사를 져요. 그러다 보니까 규모화가 되니까 기계의 대형화가 됐죠. 기계라는 건 쬐깐 것도 한 사람이 일해야 하고 큰 기계도 한 사람이 일합니다. 맞죠? 응? 근데 쬐깐 거는 하루 종일 해야 백 평, 이백 평이야. 근데 큰 기계는 어마어마, 응? 어마어마하게 해나가죠. 응? 몇 헥타를 합니다. 그럼 효율성이 뭐예요? 똑같은 인건비에 똑같은 기계 한 대를 몰았는데, 응? 물론 기계 감가상각이나 기름 조금 더 들어가는 건 있겠지만 요즘 세상에는 인건비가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효율은 몇십 배가 차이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규모화가 이루어져야 하는 겁니다. 규모화를 통해서 기계화의 대형화가 돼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규모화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규모화가 되어야 효율성이 올라가고 호, 효율성이 올라가야 생산 원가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생산 원가가 떨어져야 세계 경쟁력이 생겨요. 옆집 아저씨가 이, 아저, 이 할아버지가 삼천 평 농사지면서 나는 이십오만 원 받아야 해. 쌀 한 가마니 이십오만 원 받아야 해. 근데 이, 이 옆집 아주머니는 삼십만 평을 농사지면서 아, 나는 이십만 해도 맞는데? 인건비 주고서도 맞는데? 왜? 규모화가 됐으니까. 자, 여러분들 또 한 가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호두 과원을 조성할 때 어떻게 일하는지 봤죠? 첫 번째, 형태를 바꿉니다. 형태적 변화를 주죠. 두 번째, 토양의 물리적 변화를 주죠. 세 번째, 토양의 화학적 변화를 주죠. 그래서 판판하게 가능하면 기계가 다닐 수 있게끔 편편하게 만들죠. 아, 울퉁불퉁하고 막 그러면은 기계 못 다닐 거 아니에요. 그거 왜 그럴까요? 처음에 비록 비용이 들어가지만 처음에 평평하게 어느 정도 기계가 다닐 정도는 만들어 놔야 기계화가 될 거 아닙니까? 우리 후손들이 살아있는 한은 거기는 기계로 일을 할 수 있는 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형태적 변화를 하는 거예요. 앞으로 매년 매년 생산의 원가를 절감시키는 거죠.
두 번째, 물리적 성향을 바꿉니다. 호두나무가 이게 일, 이 년 농사 질 게 아니거든요. 한 번 심으면 팔십 년이냐 백 년이냐, 에이, 팔십 년, 백 년, 백 년은 생각하지 않고 딴 한 작기 농사, 일 년 농사를 짓는 거라고 해도 한 번 물리적 성향을 바꿔놓으면은 그만큼 거기에서 작물에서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그죠? 응? 농사가 잘 되니까. 아, 그러면 한 번만 제대로 해놓으면 토양의 물리적 성향이 좋아져서 물 쪽쪽 빠지고, 어? 물 쪽쪽 빠지고 보습도 잘 되고 통기도 잘 돼. 그럼 농사가 잘 돼. 아, 그럼 생산량이 착착착착 올라가니까 한번 기왕이면 해주는 거죠. 그래서 물리적 성향을 더 많이 생산해내기 위해서 물리적 성향을 바꿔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화학적 성향을 바꿔주죠. 뭐 퇴비를 넣어준다든가, 어? 다른 거 뭐 유박을 뿌려준다든가, 토양 검정을 해가지고 필요한 성분을 넣어준다든가. 이거는 생물의, 식물의 생장을 촉진해주고 더 많은 수확을 뽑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건 뭐예요? 또 우리한테 주어진 땅 대비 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결국은. 결국은 뭐? 돈 벌기 위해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 정도 되어 있어야 그 다음에 요즘에 아이티씨 그런 네트워크를 이용한 자동 기계화, 자동화가 되겠죠. 사람이 안 가. 사람이 안 가는데 거기서 자기가 알아서 물도 주고 자기가 알아서 약도 뿌려줘. 자동화가 되겠죠. 나중에는 농업이 어떻게 바뀌겠어요? 디엔에이 임농업이 되겠죠. 데이터, 인터넷, 에이아이. 이게 어우러져 가지고 풀도 지들이 뽑아. 여러분은 요즘 풀 매느라고 힘들었죠? 저기 네덜란드 그린팜 같은 데 가잖아요? 그린 엑스포나 이런 데 가면은 풀 뽑는 기계가 있어요. 이게 전기도 안 꽂아. 태양광으로 합니다. 머리는 네모, 네모네요, 네모네. 전지판만 딱 머리에 쥐고 있어요. 얘가 어기적 어기적 이렇게 걸어 다닙니다. 이게 바퀴를 휘 굴러다니는 것도 아니고 어기적 어기적 해가 떴을 때 햇빛을 받고서 지가 지 스스로 딱 충전을 하면서 어기적 다녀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젓가락 두 개가, 젓가락 두 개 딱 해서 착착 착착. 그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핸드폰 카메라 있죠? 그 핸드폰 카메라가 그 어기적 어기적 판때기 밑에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 그 어기적 어기적 걸어 다니면서 이 카메라가 판단을 합니다. 자기가 주 재배, 파, 파종한 작물, 그거 외의 것은 어떻게 해요? 젓가락으로 착착 착착 치면서 다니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근데 얘를 갖다가 언제, 어떻게, 난 명령, 명령이 갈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는 사람이 가서, 야, 너 내, 밖에다 내놓고 이제 비, 비 안 오니까 너 가서 해라. 이런 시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미래농업은, 어? 데이터에 의해서, 응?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는 또 어떻게 돼 있어요? 인터넷 상황이 좋죠. 딱 명령을 줘. 명령을 주고서 그걸 자동으로 시키는 겁니다. 그럼 자기가 알아서 나가서, 창고에서 나가서, 주기장에서 나가서 자기가 짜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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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거기서 잠자. 어? 그래서 에이아이가 다 판단하고서 다 필요 없다 라고 판단해서 지가 알아서 들어와. 이런 시기가 온다는 얘기죠. 그러려면 뭐가 돼 있어야 해요? 아까 얘기했던 과원을 조성하는데 형태의 변화가 되어 있어야지 먼저. 왜? 기계가, 최소한의 기계가 다닐 수 있는 형태적 변화가 이루어져 있어야죠. 그래야만 트랙터가 들어가든지, 어? 그래야만 뭐 자동으로 풀 뽑는 기계가 들어가든지, 그래, 그래야만 나중에 harvesting, 수확도 기계가 자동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이제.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귀농 교육을 들어보신 분들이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는데, 귀농 교육 가잖아요? 그러면 요즘은 뭘 가르치느냐? 인터넷을 가르칩니다. 젊은 사람들은 뭐 인터넷 못하는 사람 없겠죠. 컴퓨터 가르쳐요. 거기서 뭐 가르쳐요? 블로그 작업. 이제 개띠, 오십팔 년 개띠들 정년하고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블로그 작업 가르쳐요. 왜? 네가 농사져서 새벽에 나와서 농사져서 네가 걷어들여서 네가 블로그든 뭐든 네가 알아서 잘 팔아먹어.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시간과 사람의 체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계? 아, 내가 새벽 세 시, 네 시 정도, 네 시 정도 일어나는데요. 그러고 나면은 저녁 한 아홉 시 정도 되면 막 해롱해롱해요. 졸려. 옛날 노인네들 어땠어요? 참 새벽같이 일어나죠. 그리고 저녁 먹고 조금 있으면 주무셔. 그게 농촌의 삶이에요. 그래서 습관화 된 겁니다. 근데 도예지는 어때요? 점심 먹을 때까지 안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밤 열두 시가 돼도 안 졸리지. 왜? 잠자는 시간 똑같거든. 밤과 낮 시간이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새벽 세네 시에 일어나서 농장에 가가지고 일을 했어요. 현장에서. 일하고 해걸음에서 나, 나와서 저녁 먹고 그때부터 또 블로그 작업해? 그럼 나는 언제 자? 언제 사람 만나? 못하죠? 그래서 조직화해야 하는 겁니다. 사람이 여럿이 모여가지고 각자 각자의 특성에 맞게끔 전문화 시켜줘서 이 사람은 새벽에 일어나는 새벽 인간형, 그럼 넌 농장 빨리 가라. 어? 난 컴퓨터 모른다. 어? 나는 현장에서 나는 농기계 그냥 무식하게 나는 쟁기나 끌고, 어? 난 이게 마음에 든다. 응? 그 사람은 그렇게 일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난 체력도 없어. 어? 나는 몸이 어디가 불편해. 어? 그럼 그 사람은 어때요? 컴퓨터 잘해. 어? 너 이거 배워. 너 평생 할 일이니까 배워. 계속해서 블로그 작업해주고 카페 작업해주고 인터넷에서 마케팅을 하는 거야. 이렇게 조직화가 되어야만 분업화가 되는 거죠. 방금 얘기해줬던 미래농업은 규모화되어야 한다. 조직화되어야 한다. 그래서 자본과 노동력이 그리고 기술력이 함께 어우러져서 농사를 지어야만 합니다. 농사는 선투자 후 나중에 날씨 좋아야 태풍 살짝 피해야 수확하는 거예요. 수확했다고 해서 돈 되나요? 아니에요. 내다 팔아야만 돈 됩니다. 내다 못 팔면 그건 뭐예요? 모든 농산물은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갖다 버리는데도 돈 들어요. 그게 농사의 현실이에요. 많이 열렸다고 좋아할 것도 없고 마지막까지 결국은 소비자한테 팔아서 내 통장에 내 주머니에 돈이 딱딱 들어와야 그게 내 돈이지, 그 전까지는 절대 내 돈이 아닌 게 농업입니다. 임업도 마찬가지고 어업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뭘 받아 먹으려면은 얘가 어디서 출발해서 어떠한 속도로 어디에 떨어질 것인가를 미리 봐야죠. 게임도 그렇죠. 에? 그러면은 농업이든 임업이든 이게 앞으로 현실이 어떻고 과거가 어땠고 지금 변화는 어떻게 될 것이고 앞으로의 정착될 포지션은 무엇다. 글로 빨리 가서 있어야 하는 거예요. 거기 있으면서 눈은 어디가 있어? 몸은 여기 있지만 눈은 또 다음 거 떨어지는 걸 쳐다보고 있어야 또, 또 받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받았어. 받은, 어, 받았네 하면 저기 막 땅바닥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센스가 없는 거지.
즉 여러분들이 인생을 갖다가 준비하는데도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안에 있는 뭐 전지전정이 어떻고 수영이 어떻고 이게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도, 돌아가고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분명히 보고서, 야, 내가 무엇로 지금 준비해야겠다. 내가 왜 이걸 땅을 빨래판을 만들면서 밀어대고 있는지 그걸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앞으로 여기다가 한 가지 이름을 제가 다시 붙여드릴게요. 미래농업은 디엔에이 농업이다. 데이터, 인터넷, 에이아이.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